공무원 시험에 도전했었다가 포기했다가 다시 공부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해도 될지 너무 고민된다는 상담 요청이 있었습니다. 여기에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목적의식을 분명히 하자 입니다. 내가 왜 다시 공무원 시험에 도전하는가에 대한 확고한 대답이 있나요? 앞으로는 오직 공무원 시험에만 올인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? 한번 포기했을 만큼 괴로운 수험생활을 버틸 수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나요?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은 이 질문들에 대하여 이 영상 댓글로 남겨보세요. 이전과 달리 목적의식이 분명해진 분들은 이전과 달리 공무원 시험 합격이라는 목표를 위해 다른 것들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입니다. 이번에는 수험생활 포기가 아닌 수험생활 외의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분들입니다. 이런 분들이 합격하죠. 어떤 목표든 목표 달성 과정에는 희생이 따르기 마련이고 분명한 목적의식 하에 이 희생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분들은 목표 달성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. 이 영상을 계기로 목적의식이 분명해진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하고 합격 메커니즘 1탄, 2탄, 3탄부터 보고 다시 공부 시작해 봅시다.